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 바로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인가? 아무튼 그겁니다. 가보도록 하죠. 일단 이게 예전에 예전에 나왔는데 이게 또 리메이크 됐다고 하네요. 좀 귀엽게 리메이크가 됐다고 합니다. 음, 가볼게요. 그 대신 좀, 오! 이게 링크? 어, 전기 빠삭! 링크 사망. <laughs> 에이, 설마 죽겠어. 어? 어? 뭐지? 두다다다다다. 음. 아, 죽었나? 일어나! 일어나라고! 오자마자 오프닝 하자마자 사망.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 진짜. 아, 이거 뭐야? 처음부터 노멀 모드 확인 확인 해주고 가볼게요. 이 뭐야? 어, 어. 아, 정신이 들었구나. 다행이다. 누구세요? 깨어나지 않는 줄 알았어. 무서운 꿈을 꿨나 보더라. 엄청 괴로워하더라고. 음, 젤다? 아니야, 난 마린이라고 해. 아직 정신이 없나 보구나. 인 코린트 섬이야. 무거워서 들어 올릴 수가 없어. 힘이 부족한가 보다. 잠깐 잠깐 이쪽으로 와봐. 누구세요? 어, 링크 일어났구나. 난 타린이라고 한다. 뭐 어때? 응? 내가 이름을 아는 게 신기하냐? 방패 뒤에 새겨진 이름을 봤지. 자, 이 방패를 받아라. 방패를 되찾았다. 알 버튼 누르는 동안 적을 튕겨낼 수 있다. 음, 뭘 해야 되지? 어, 뭐야, 칼이 없네? 칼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 뭐지? 엄마의 여기 사과가 있는데? 내려가 볼까?
도망쳐! 도망쳐! 어, 이거 뭐야? 밀 수 있나? 오, 되네? 아싸. 그럼 얘도 밀고, 이렇게 와서, 어, 뭐야 이거? 검인 거 같은데? 뭐야 저 부엉이는. 호호, 내가 그 검의 주인이로구나. 오, 그래. 그래서였군. 몬스터들이 날뛰는 이유를 알겠구나. 바람의 물고기에 각성을 알리는 사자가 나타났으니 그럴만도 해. 바람의 물고기를 깨우지 않으면 그 사자는 섬에서 나갈 수 없다고 하지. 오! 마을 북쪽에 있는 신비한 숲으로 오거라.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으마. 호호호호. 그러면은 되겠지? 가면은? 획득. 와, 검! 잃어버린 검을 되찾았다. 이름이 새겨져 있으니 틀림없어. 이제 공격할 수 있다. 비로 휘둘러보자. 뭐야, 얘네들도 죽네? 처음 알았어. 어떻게 올라가지? 아, 이렇게 올라가? 얘 회전벽이 가능한가? 어, 되네. 아야야. 아! 깜짝이야. 어, 피 회복할 수도 있네. 한번 신비한 숲으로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 일단 이 위쪽으로 올라와야겠지? 신비한 숲. 호호호, 신비한 숲에 잘 왔다. 각성 알리는 용사여. 이 섬 코오린트라고 한다. 지도에는 결코 새겨지지 않는 섬이지. 내가 있던 세계와는 조금 다른 이치로 구성된 곳이란다. 섬에서 나갈 수는 없을 게다. 코오린트 섬을 다스리는 신, 바람의 물고기가 잠들어 있는 한 밖으로 향하는 길은 열리지 않지. 그런데 마을 남쪽에 있는 꼬리리의 동굴에는 가보았느냐? 이 숲에 있는 열쇠를 찾아 꼬리리의 동굴로 가거라. 바람의 물고기는 보고 있다. 호호호호. 그러면은 그 열쇠를 찾아야 되네. 열쇠 한번 찾아봐야죠. 오케이. 아야.
아, 못해. 음, 뭐지? 음, 부시고, 땡기고, 먹으면, 어, 뭐야. 오십 루피, 오. 나가고, 어, 깜짝이야. 이거는 일단 어디로 해야 될까? 저걸 먹으려고 하려면 이거 나오고 이거 하고 안 되는데? 이거? 어, 안 되는데? 그러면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아닌데? 잠깐만. 이거를 내려. 이거를 내리면은 옆쪽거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걸 올리고 요걸 밀고 요걸 밀고. 잠깐만 해봐요. 아, 이거 안 밀리네? 나 이거 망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가. 일단 가. 망했어. 다시 들어갈게요. 이렇게 돼 있지? 이 상태에서 요걸 밀어. 또 밀어. 그 다음에 요걸 밀어. 음, 이걸 민다? 좀 이따 올게요. 여기는 안 될 것 같고. 튕겨내고 이럴 때 음, 저길 넘어가야 되네. 뭐지? 버섯을 주었다. 향극한 냄새가 콧속에? 어, 일단은 얻었으니까 돌아가 보자.
아, 저거 해골 같은 거 부실 수 있었으면은 쉽게 되는 건데. 어, 나 이런 못 간. 도망쳐! 일단 버섯까진 주었고. 아, 아. 오케이, 먹었고 일단 가자. 힘의 조각? 왠지 힘이 샘솟는데? 어, 누구세요? 아직 기운이 넘치는 것 같네요. 지치면 저를 찾아오세요. 수의 열매를 얻었다. 적에게 받는 데미지가 반을 준다. 오, 진짜 반이네? 평화? 일단 여긴 아니야. 퍼즐을 하나 깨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이렇게 안 된다고? 음, 내가 놓친 게 있나? 요거는 아까 봤었던 데인데. 얘 뭐냐? 나는 짓궂은 너구리. 가루 같은 게 싫어. 히히! 신비한 숲에서 빙글빙글 헤매도록 하라. 음. 아니. 어. 어, 살았어.
그러면은 쟤한테 제작할 수 있는 가루 같은 게 필요한데, 아, 가루를 팔 수 있는 사람이 없나? 음, 일단 저기로 가서 반대쪽으로 나온 다음에 뭔가 가루 같은 걸 얻을 수 있는 재료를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가볼게요. 다시. 칠십오 코인. 오케이, 해줬고. 돈 내놔, 돈! 아, 아까 나갈 수 있는 곳이 어디였지? 어, 왜 나도 모르지? 뭐야, 태초마을. 뚝배기! 뚝, 뚝배기! 오케이, 다시 돌아왔다. 이게 뭐야? 견두찌기 트레이시의 집 만보요. 뭐? 도망쳐! 이게 뭐지? 아, 안녕하세요. 오, 그건 잠버섯이로구나. 삼 초 만에 좋은 걸 만들어주마. 어, 갑자기 훔쳐간, 어? <laughs> 뭔가 저 만든 거 같아? 어? 있다, 완성이다. 나무 횟수를 잘 봐가면서 써야 한다. 일단 이 방에 어딘가에 뿌려보는.
마법의 가루를, 오, 좋아. 여기서 Y 버튼으로 똑. 해주면, 그래, 잘했다. 적중에도 달, 뭔가 달라지는 녀석이 있을 게야. 없어지면 숲에서 버섯을 채집해 오거라. 새로운 만들어주마. 버섯이 없으면 내 남은 것을 나눠주지. 다음에 돈을 받겠지만 말이다. 안녕히 계세요. 그래, 왜 열어나 있겠어. 가라고 돼 있는 거지. 피해고 다시 가봅시다. 그 너구리한테. 아니, 아파. 아프다고. 오케이. 힘. 죽어라. 뭐야? 어, 뭐야. 아저씨인데? 후! 버섯을 먹었다가 너구리가 되는 꿈을 꿨어. 뭘 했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마냥 즐거웠던 것 같아. 나는 좀 더 쉬다가 집에 돌아가려고. 어, 이제 연기 없어졌다. 어디 보자. 아, 이게 그거네. 꼬리리 열쇠. 어, 왔다. 그 부엉이. 오, 오. 그 열쇠를 가지고 마을 남쪽의 꼬리리의 동굴로 가려무나. 그 안에 잠들어 있는 악기를 찾아내보거라. 바람의 물고기는 기다리고 있단다. 호호호호. 뭐지, 여기? 뭐야, 도토리? 아야. 아유, 뭐 어차피 못 가는데? 그냥 나가야겠는데?
위, 우이, 우이. 어디로 나가더라? 이쪽이었는데. 어, 왔다, 드디어. 어? 떨어졌. 어? 아싸? 어, 하트 조각. 나이스. 올라가. 자, 오늘 이렇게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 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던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바이바이.